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연근조림을 시작할게요. 연근 400g을 준비했거든요. 네, 이거를 식초를 넣고 한 15분 정도 삶아냈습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준비했어요. 15분 정도 삶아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삶고, 그 다음에 물 2컵을 넣었습니다. 조림 간장입니다. 간장, 진간장 5큰술입니다. 그리고 캐러멜 1스푼이 들어갑니다. 저는 이 연근을 껍질 안 벗기고 그냥 해요. 그냥 해야 그 껍질에 좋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요. 설탕 4큰술이 들어갑니다. 브라운 슈가예요. 그리고 들기름 2큰술이 들어갑니다. 연근 400g을 넣고요. 간장물이 다 졸을 때까지 가끔가다 뒤집어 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골고루 양념이 묻지 않아요. 간장물이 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뚜껑을 닫고 가끔가다 저어줄게요. 거의 다 졸았을 때요. 소주 2큰술을 넣어줍니다. 조청 3큰술을 넣어줍니다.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청이나 설탕 같은 걸 가감을 해주세요. 국물을 한참 졸여야 돼요. 15분에서 처음에 강불로 하시다가 나중에는 중불로, 지금 거의 다 국물이 없을 때는요 중약불로, 그 다음에 약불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색이 이쁘게 났죠? 홍고추 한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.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되어갑니다.
특히 연근은 입맛 없는 어르신들이 약간 달달하기 때문에 좋아하시고요. 또 어린이들이 좋아해요. 달콤해서. 그리고 모양이 예쁘잖아요. 구멍이 여러 개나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합니다. 조금만 더 졸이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됐습니다. 조금 한 10% 부족한데요. 이 국물이 다 졸을 때까지 해주세요. 완성이 됐으니 담아볼게요. 네, 맛있는 연근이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어요. 달큰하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를 조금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, 깨를 뿌리는 이유는 이 음식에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의미거든요. 이렇게 고명을 올려주셔도 예쁘겠죠. 그래서 특히 밥맛 없는 노인들 또 어린이들이 달콤하고 쫀득한 그 맛을 느끼면서 행복하리라 믿고, 많은 사람들이 연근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설날에 음식 차돌박이 말이찜과 연근 조림을 유튜브로 올려드립니다. 설날에 기쁨이 충만한 가족의 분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